여울의 편지 4. 황광수표 사랑의 기술. 선생님, 혹시 저에게 서운한 것은 없으셨나요? 서운함이 있다면 제 모자람이자 어리석음 때문이라 생각하시고 부디 너그러이 용서해 주시면 좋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다가 저는 친구에게 제 마음을 털어놓았어요. 있잖아, 나의 멘토 황광수 선생님 말이야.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선생님께 서운한 것이 단 한 가지도 없어. 아무리 좋아하는 사람이라도 한두 가지쯤은 서운한 것 차마 말 못하는 속상함 같은 것이 있게 마련인데. 그랬더니 친구가 이러는 거예요. 에이, 거짓말. 어떻게 사람이 그래. 한 번 더 생각해봐. 아무리 훌륭한 황광수 선생님이라도 아주 작은 실수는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래요. 참 어떻게 사람이 그래요. 아무리 멋진 사람이라도 서운한 구석이 한두 개 정도 있게 마련이지요. 그런데 정말 몇 달 전 저에게 딱 한 번 서운한 일이 일어났지요. 바로 선생님이 저의 도움을 거부하신 순간이었어요. 제 문병을 거절하셨을 때는 어느 정도 예상한 일이었기 때문에 덜 서운했는데, 그날은 눈앞에서 선생님이 힘들어하시는 걸 생생하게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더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날 우리들의 고전 읽기 세미나는 6호선 한강진역 근처에서 시작되었지요. 그날따라 문을 닫아버린 카페들이 많아서 자꾸만 선생님을 더 멀리 걷게 만들어 죄송한 마음이었거든요. 지하철역 근처에는 카페들이 모여있기 마련인데 그날은 무슨 일인지 카페들이 꽉 차 있거나 거리두기 때문에 손님을 더 받지 않거나 그나마 남은 카페들은 문이 잠겨 있었어요. 큰 길 건너편에는 카페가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을 지하도 쪽으로 모셨는데 지칠 대로 지친 선생님이 그만 계단에 풀썩 주저앉으셨어요. 제 곁에서 늘 든든하게 버티고 계셨던 선생님이라는 거목이 바로 제 앞에서 무너지는 느낌에 소스라쳤습니다. 아직 우리가 만난 지 10분도 안 된 상황이라 그렇게 빨리 선생님이 지치실 줄은 몰랐기에 더더욱 어쩔 줄 몰랐어요. 하지만 이내 정신을 차리고 선생님을 업어서라도 집에 데려다 드리겠다고 생각했지요. 제가 반사적으로 선생님을 일으켜드리기 위해 어깨를 들어 올리려 하니까 선생님이 온 힘을 다해 제 도움을 거절하시는 몸짓이 느껴졌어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선생님을 부축해드리려는 제 마음이 잘못된 것일까? 제가 혹시 뭘 잘못했나 싶어 당황스러웠지요. 선생님은 제 마음을 아셨는지 희미하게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지요. 혼자 걸을 거야. 아직은 혼자 걸을 수 있어. 그런데 여울아, 너무 멀리 가지는 말자. 저 모퉁이까지는 혼자 걸을 수 있을 것 같아.
까마득한 제자인 저에게 기대고 싶지 않은 선생님의 마음을 아주 조금은 알 것 같았어요. 하지만 선생님이 저에게 한사코 기대지 않으시려 했을 때, 한사코 혼자 걸으시려 했을 때 처음으로 선생님께 서운했어요. 그게 딱 한 번 제가 선생님께 섭섭했던 순간이었지요. 굳이 딱 한 번의 서운함이라도 찾아야 한다면 말이지요. 사실은 그 순간에조차 저는 서운하기보다 선생님 안에 어떤 무시무시한 꿋꿋함에 감동을 받았지만요. 돌이켜보니 제 주변의 모든 사람이 아무리 저를 아끼고 사랑해 주어도 한두 번 이상은 저를 서운하게 한 적이 있거든요. 저도 그들에게 그랬고요. 뒤늦게 사과하기도 하고 뒤늦게 섭섭함을 표현하기도 하고 그렇게 우리는 서로 사랑하면서도 크고 작은 생채기를 내며 살아갑니다. 기대가 크니까 서운함도 크기 마련이지요. 그런데 선생님은 유일하게 제 가까운 사람들 중에서 저를 좀처럼 서운하게 한 적이 없었던 사람이었어요. 선생님은 제게 줄 수 있는 마음의 크기를 단 한 번도 계산하지 않으셨으니까요. 아무것도 계산하지 않고 이렇게까지 이 다 큰 아이를 예뻐해도 되나 하는 의구심 따위 없이 선생님이 한 번도 가져본 적 없는 상상 속의 딸인 것처럼 저를 완전 무결한 기쁨으로 사랑해 주셨어요. 전 그걸 처음부터 알았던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 저에게 조금 더 기대셨으면 좋겠어요. 뭐든지 부탁하고 뭐든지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저에게 베풀어 주신 그 모든 우정과 사랑의 기억을 저만 알고 있는 것이 너무 안타까울 때가 많았어요. 돌이켜보니 제가 아는 사람들 중 가장 사려 깊고 너그러운 선생님조차도 사람들에게 상처받을 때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선생님의 바로 그 사려 깊고 너그러운 성정을 이용하기도 했지요. 선생님은 어떤 권력도 탐한 적이 없지만 사람들은 선생님에게 어떤 크고 작은 권력을 기대할 때가 있었지요. 몇 달 전 선생님은 사람들에게 상처받는 순간들이 있었다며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지요. 내가 출판사 주간과 문학계간지 편집위원을 여러 번 맡았잖아. 그때마다 겪게 되는 딜레마가 있었어. 나를 통해 책을 내려고 하는 사람, 나를 통해 등단하거나 작품 하나라도 잡지에 실으려는 사람들이 많았지. 그런데 내가 그런 기미를 항상 재빨리 포착하는 건 아니었어. 나는 나에게 다가오는 사람을 의심하고 싶지 않거든. 그런데 나에게 순수한 호의로 다가와서 정말 좋은 후배나 제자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나를 통해서 책을 출간하거나 자기 작품을 내가 관여하는 잡지에 실으려는 사람들의 경우가 많았지. 그때마다 내 일을 사랑하면서도 내 일에 대해 깊은 비애를 느꼈어. 문학은 여전히 사랑하지만 문학판에서 살아남는 것은 지긋지긋해. 저번에 K 작가가 나한테 아주 비싼 스카프를 선물하려고 가져왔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 사람에게 그랬어. 나에게 아무것도 선물하지 말라고. 그 친구가 나에게 뭔가를 선물하지 않아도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작품은 반드시 출판사에 추천할 거고 좋지 않다고 생각하는 작품은 단 한 사람에게도 추천하지 않을 거니까.
돌이켜보니 우리 둘은 나이도 성별도 자라온 환경도 모두 달랐지만 그 모든 차이를 뛰어넘는 매우 중요한 공통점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누가 뭐래도 평생 문학 청년이라는 공통점. 두 번째는 평생 불안을 공기처럼 호흡하는 끝내 프리랜서라는 공통점이 있었지요. 세 번째는 타인에게 잘 보이기를 극도로 싫어하고 타인이 나에게 잘 보이려는 것은 더욱더 싫어한다는 공통점이 있었어요. 타인에게 아첨하기 위해 내 뜻을 굽히는 것을 병적으로 싫어하는 꼿꼿함. 그것이 선생님과 저의 가장 중요한 공통점이었다는 것을 이제 알 것 같습니다. 저는 평생 프리랜서로 살아왔기에 지위로 인한 권력은 전혀 누릴 일이 없으리라 믿었는데 그것은 저의 순진한 오판이었습니다. 조직의 대표 같은 명약관화한 권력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문학평론가였다는 사실만으로도, 우리가 문학잡지의 편집위원이었다는 사실만으로도, 심지어 시간 강사라는 한시적 자격으로 학생들을 가르쳤다는 이유만으로 우리에게 무언가를 기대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공부는 열심히 하지 않고 좋은 학점만 기대하는 학생도 있었고, 좋은 학점을 받지 못했다는 이유로 저를 여러 번 전화로 괴롭히는 학생도 있었고, 자신이 어떤 수업을 들었는지 밝히며 제 글에 악성 댓글을 다는 학생도 있었죠. 저에게 멋진 추천사를 써줄 것을 요구하며 접근하는 사람도 있었고, 제가 관계 맺고 있는 출판사를 소개해 줄 것을 요구하며 자신의 원고 뭉치를 내미는 사람도 있었죠. 그런 일을 당할 때마다 저는 꼿꼿하게 오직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그 길만을 걸어온 선생님의 단호한 눈빛을 떠올렸습니다. 어떤 학생이 자신의 학점으로는 도저히 장학금을 받을 수 없다며 무조건 학점을 올려달라는 이메일을 썼을 때 저는 이런 학생은 도대체 어떻게 설득해야 하냐고 선생님께 물어본 적이 있었죠. 설득은 필요 없어. 회의도 가르침도 중요한 게 아니야. 절대로 안 되는 일을 은근슬쩍 되게 만들려는 그 학생의 태도가 전적으로 잘못된 거잖아. 여울아. 고민할 필요도 없는 걸 왜 고민해? 정말 그랬습니다. 저는 아니요라는 단 한마디 단호한 대답이 필요할 때도 뭔가 좋은 사람처럼 보이고 싶은 열망을 포기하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저에게 학점을 올려달라고 부탁한 그 학생에게는 설득이나 회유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절대로 안 된다는 단 하나의 정답이 필요한 거였어요. 선생님은 사람들이 날 싫어할 것 같아서 행동 지침을 바꾸는 일이 결코 없으셨지요. 선생님과 다르게 저는 무조건 사랑받고 싶었어요. 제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조차 사랑받고 싶었지요. 하지만 이런 딜레마에 빠질 때마다, 즉 내가 해서는 안 될 일을 부당하게 요구하는 사람들의 유혹에 직면할 때마다 저는 선생님의 그때 그 단호한 일갈을 생각합니다.
고민할 필요도 없는 걸 왜 고민해? 맞아요. 저는 고민하는 척하면서 사실은 그저 사랑받고 싶었던 거예요. 그 학생이 저를 싫어하지 않기를, 그 학생이 저를 미워하지 않기만을 바랐던 거예요. 누군가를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오직 또렷한 원칙만을 생각해야 할 때 내가 거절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를 싫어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속의 복잡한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었던 거예요. 이제는 그래도 불특정 다수에게 사랑받고 싶다는 과도한 욕심을 많이 내려놓았습니다. 여전히 고민할 필요도 없는 것을 쓸데없이 오래 고민하는 것이 저와 선생님의 결정적인 차이이긴 하지만요. 다시 한번 선생님의 단호한 일갈을 마치 제우스의 번개처럼 제 머리 위로 강력하게 내리꽂히던 그 서릿발 같은 통쾌한 충고를 간절히, 너무나 간절히 듣고 싶어요. 사람들은 충고나 조언을 싫어하는 시대라고 하지만 충고나 조언을 잘못했다가는 꼰대 소리를 듣기 딱 좋다고들 걱정하지만 저는 여전히 지혜로운 충고나 따스한 조언을 절실하게 필요로 해요. 저는 아무리 성장해도 한참 모자란 존재임을 너무 잘 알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매일 서로를 서럽고 서운하게 섭섭하게 만들면서 살아가지요. 하지만 선생님을 생각하면 그렇지 않은 삶, 서로에게 결코 상처 주지 않는 삶이 가능하지 않을까 기쁜 마음으로 상상하게 됩니다. 우리가 부디 오늘부터 곧바로 이런 삶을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서로에게 상처 주지 않고 더 깊고 더 너른 마음으로 사랑하기, 서로를 아프거나 두렵게 하지 않고도 재능을 키워주기, 자신의 욕심을 사랑이라 착각하면서 은근히 집착하고 터무니없이 기대하지 않기. 그것이 바로 선생님께 배운 황광수표 사랑의 기술이니까요. 인간에게는 가족의 사랑만으로는 갈무리 되지 않는 결핍이 있습니다. 가족들은 저를 더할 나위 없이 사랑해주지만 이 사랑은 너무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과도한 사랑의 폭풍에 쓰러질 정도로 우리 가족은 서로 사랑하지만 가족이 아닌 또 다른 타인의 사랑과 우정이 절실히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저는 여전히 친구가 필요하고 스승이 필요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언제나 제 곁에서 제 안에 또 다른 목소리가 되어 저를 응원해주는 선생님이 필요합니다. 아무런 기대도 계산도 없이 다만 베풀어주고 어여뻐하고 보살펴주고 보듬어주기. 그것이 바로 제게 여전히 필요한 황광수표 사랑의 기술입니다.
광수의 편지 4. 꿈 이야기. 여울에게. 지극히 제한된 공간에서 살고 있는 나에겐 가끔 꿈이 삶의 감각을 확장시켜주기도 해.
짧고 낯익은 길들만 걷다가 허방에 빠져 갑자기 낯설고 괴기스럽고 음산한 세계로 떨어져 끔찍하고 혐오스러운 곳에 옴짝달싹 못하고 갇혀있는 듯한 느낌이 들 때가 더러 있어. 난 요즘 꿈꾼 적이 거의 없는데 나의 내면이 너무 삭막해진 탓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스치기도 했어. 그런데 그저께 밤에는 꿈을 3개나 꿨어. 항암주사를 맞기 위한 준비로 밤 2시에 약을 16알 먹고 잠을 이루지 못하다가 설핏 잠든 짧은 시간 동안에 그중 하나를 이야기할게. 세 번째 꿈. 바닷가를 걷고 있었어. 왼쪽으로 고개를 돌리자 개펄 여기저기 솟아있는 돌머리들이 보였어. 나는 그 삐죽삐죽한 돌들을 징검다리 삼아 이리저리 건너뛰며 균형을 잃지 않으려 애를 썼어. 그러다가 고개를 들었어. 번들번들하고 시커먼 개펄을 뒤집어 쓴 사내가 반쯤 묻혀있는 폐선 뒤에서 나타나 슬금슬금 다가왔어. 체격도 크지 않고 동작도 전혀 위협적이지 않았어. 그래도 무서웠어. 나는 도망치듯 개펄에서 빠져나왔어. 그 사내는 왠지 살아있는 사람 같지 않았어. 그런데도 나와 무관한 사람 같지 않은 느낌이었어. 어제 오후 항암 주사를 맞는 동안 그 사내가 떠올랐어. 어쩌면 그 사내가 나 자신이 아닐까 하는 느낌이 스쳐갔어. 어린 시절 굴껍질들이 잔뜩 붙어있는 커다란 돌들 위로 조심조심 발을 옮기다가 미끄러져 날카로운 굴껍질에 발이 베어 피를 철철 흘렸던 나. 그와 함께 또 다른 기억이 떠올랐어. 어느 날 그 바닷가에 허옇게 불어터진 시체 하나가 떠밀려 왔어. 그리고 그 자리에 꽤 오랫동안 방치되었어. 그 후 밥상에 생선이 오를 때마다 그 시체의 살이 떠올라 생선은 입에 댈 수조차 없었어. 그 험한 세월 고향을 등지고 도시 속으로 숨어들어 목숨을 부지했던 우리 가족, 어머니, 세 누나들, 가난아기였던 여동생, 그리고 나. 너무도 낯선 세상에서 너무도 고통스러운 교육을 받으며 가면을 쓰고 살아오다 너무도 오랫동안 까맣게 잊어버렸던 그 소년이 죽음의 문턱까지 가면을 벗지 못한 나에게 소름 끼치게 음산해 보이는 개펄 뒤집어 쓴 사내의 모습으로 찾아온 게 아닐까. 아니면 시체의 모습으로 내 어린 시절의 기억 창고를 점령했던 그 사내가 내 꿈속에서 그처럼 기묘한 모습으로 부활한 게 아닐까. 물론 내 유년의 바닷가에는 고통스럽고 아픈 기억들만 널려 있는 건 아니야. 지금까지 잊을 수 없는 희열의 순간도 있었어. 제목을 붙인다면 5살 소년의 계잡이라고나 할까.
5살 소년의 개잡이. 개는 너무도 잽싸고 빨랐다. 아무리 살금살금 다가가도 어느새 알아차리고 제 집 속으로 들어가 버렸다. 실패를 거듭했고 소년은 의기소침해졌다. 그래도 아무도 없는 집으로 돌아가고 싶진 않았다. 오늘은 꼭 한 마리 잡아야지 오기가 생겼다. 소년은 개가 숨어버린 구멍 곁에 쪼그리고 앉았다. 바깥을 살피며 살금살금 기어나오던 개가 소년의 손이 다가오자 번개같이 구멍 속으로 들어가 버렸다. 소년은 개구멍 속을 들여다보았다. 개는 완전히 사라져버린 게 아니었다. 깊숙한 곳에서 입구를 살피고 있었다. 그러다가 소년의 손이 다가오자 완전히 숨어버렸다. 소년은 개구멍 속으로 살그머니 손을 넣어보았다. 구멍은 수직으로만 뚫려 있는 게 아니었다. 조금 내려가다가 수평으로 방향을 바꾸었다. 소년은 수평으로 나 있는 개 구멍의 방향을 가늠한 후 한 팔 남짓 떨어진 곳의 땅을 팠다. 그러자 입구에서부터 이어진 구멍이 나왔다. 개는 입구 가까이 있을 것이었다. 그렇다면 소년은 낭창낭창한 버드나무 가지를 꺾어와서 한쪽 손에 쥐고 다른 손은 새로 뚫어놓은 구멍에 가져갔다. 그런 다음 버드나무 가지로 입구 가까이 있는 개를 공격했다. 그러자 개는 소년의 다른 손이 기다리고 있는 새로 뚫린 구멍으로 튀어나오다가 소년의 손아귀에 잡히고 말았다. 탐스러운 털복숭이였다. 아마 참개였을 것이다. 손가락을 물렸지만 소년은 개를 놓아주지 않았다. 가슴 벅찬 희열이 밀려왔다. 개 한 마리 때문만은 아니었다. 개 구멍의 보이지 않는 구조를 알아낸 것. 개를 손쉽게 잡는 방법을 알아낸 자신이 너무도 대견하게 느껴졌기 때문이었다. 그 후 섬을 떠나지 않았다면 소년은 자신을 둘러싼 환경 속에서 생활의 지혜를 터득해가며 자연스럽게 성장해 갔을지 모른다. 햇살이 눈부시다. 우주복을 연상시키는 커다란 후드 달린 등산복과 무겁고 투박한 등산화를 신고 집을 나선다. 지구라는 행성을 처음 탐사하는 우주인처럼 무겁고 느릿하게 뒷동산을 걸어볼 참이다.